네, 제가 너무 오래 했나 봅니다, 중고차를. 이젠 중고차를 팔기가 싫어지네요. 적어도 이런 분들께는 중고차를 팔기 싫습니다. 이런 분들은 웬만하면은 중고차를 안 사셨으면 좋겠어요. 진심입니다. 이 차는 오픈이 되는 오픈카입니다. 아, 진짜 오픈 되기 전에도 예뻤는데 오픈되니까 더 멋있네. 이 연식의 이 킬로수인데 멀쩡히 굴러갈까? 의심할 수 있죠. 저도 의심했고요. 근데 생각보다 차 상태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거 내비게이션 돼? 후방 카메라 돼?
후방은 연동은 따로 안 돼요.
후방 안 되고 이거 그냥 내비게이션만? 블루투스도 되네?
네네네.
전화 블루투스 되고?
네네.
아, 네, 나름대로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어쨌든 안 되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외관이랑 실내 상태가 괜찮아. 맞지?
맞습니다.
어, 생각보다 진짜 괜찮네. 깔끔하고 깨끗해. 사실 이 차를 매입하고 보질 않았거든요. 저희 직원분이 갖고 오셨고 저는 안 봤어요. 그냥 제가 사실 뭐 크게 관심 있어 하는 차가 아니라서 안 봤고, 요거 저희 구독자분에게 굳이 애써 팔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예, 영상도 안 올렸죠. 왜냐, 얘는 이천육 년식에 어, 키로수도 많은 오래된 수입차니까 멋지고 예쁘고 잘 달리고 오픈이 되는 스포츠카지만 어쨌든 오래된 수입 중고차가 맞죠. 그러면 이 차를 안 팔 거냐? 어, 그건 아닙니다. 판매할 거고, 이 차도 나름대로 주인이 있을 거고, 이 차도 잘 사서 즐겁게 fun driving, 재밌는 자동차 라이프 할 수 있는 차가 맞습니다. 그런데 저희에게 오늘 연락을 주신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네, 여보세요?
아, 고객님 통화 가능하세요?
네네네.
지금 내용을 들어보니까 저희 차량을 구매를 하시고 싶으신데
네네.
네, 맞아요.
일단은 카드를 만들어서 할부를 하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런데 개월수는 좀 삼십육 개월 정도로 가셔야 되는 거고, 이게 아무래도 이제 월 불입금 비용 이거 부담 때문에 그러시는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맞아요.
월 불입금액은 좀 줄어들 수 있는데 삼십육 개월로 하면은 이자가 좀 세잖아요.
그쵸.
그렇게 하시는 건 어쨌든 지금 당장 이거를 목돈을 좀 하기가 부담스러우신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을 한 게 어떤 거냐면, 지금 안 타고 다니는 거 그 에스엠 세븐 구형 있죠? 그 르노 그 에스엠 세븐.
네네네.
그래서 그거를 대차로 같이 이거를 물으면서 차량 값이랑 부대 비용까지 이렇게 좀 보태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뭐 카드 두 개로 해가지고 지금 이십사 개월로 두 개를 지금 할지 아니면 그냥 카드 하나로 그냥 이십사 개월로 통으로 할지는 지금 계속 <laughs> 와이프랑 지금 의논 중이라서.
네. 네.
이거 자체가 현재 좀 부담스러운 금액이시고 분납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타시기에는 너무 좀 안 맞는 차예요.
네.
예를 들어서 제, 제가 만약에 그냥 데일리 카로 타신 아반떼를 꼭 출퇴근에 필요하시거나 업무용으로 필요하셔갖고 육칠백짜리를 구매하실 때 금액 상황 때문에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저는 그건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수입차고 오래됐잖아요.
예.
그쵸.
그런데 이거를 그렇게 무리해서 사시면 나중에 수리비가 들어가시면 더 부담스러우시고 할 텐데,
네.
네.
네, 그런 상황에서는 구매를 안 하시는 게 맞지 않나. 저 차 파는 사람이 맞긴 한데, 어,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는데 그게
그쵸.
예.
좀 고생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일반 우리한테 꼭 필요한 그냥 데일리 카는 아니거든요.
예. 예.
고장이 나면은 좀 수리비도 좀 비싸고, 물론 이제 발품 팔아서 좀 싸게 할 수도 있겠지만 시간과 에너지가 들어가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laughs> 이거를 그렇게 사시는 게 맞나. 저희는 누구한테 팔더라도 팔 건데 팔아야 되고, 뭐 이렇게 소비자 붙었을 때 어 그래도 사시, 사세요 하고
예예. 예. 예.
어, 맞습니다. 예.
할 수 있는데, 이거를 그냥 조금 여유 있으신 분들이 그냥 재미로 타다가 뭐 또 팔거나 그러고 이렇게 해갖고 하는 분들한테는 맞을 수 있는데,
예. 예. 예예. 아. 예.
<laughs>
이게 아닐 수도 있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멀쩡하게 이, 삼 년 타실 수도 있고 펀카로 쓰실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이십삼 킬로미터수도 많고 혹시 중간에 뭐 이렇게 문제 생기거나 그래 버리면은 또 그 큰 돈이고 할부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손실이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좀 한번 좀 고민을 다시 한번 해보시고 이거를 재고하시는 게 어떤지, 차라리 그러면은 국산차로 좀 접근하시는 게 어떤지.
맞습니다. 예. 예예. 맞습니다. 예. 야. 예.
어, 휴문 날이긴 하지만 토요일 날도 혹시 그 방문이 가능한지.
오시면 저희가 차량 보여드리고 뭐 설명해드릴 수 있는데, 그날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고 구경하시고 저희랑 상담하시는 것까지는 좋고 구매는 하지 마세요. 저희는 혹시 이렇게 좀 무리하시면서까지 또 통화 방금 드려보니까 결혼도 하신 것 같은데 집에서도 싫어하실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이런 차로 돈 쓰시면은. 맞잖아요.
아 그래요?
실용적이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
패밀리카로 쓰는 차도 아니고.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하고 싶은데 제, 제가 그래요.
아. <laughs>
많이 팔아봤고 많은 경험 있는데, 네, 이게 저,
그렇죠.
예.
저도 그랬고 어렸을 때 좀 그랬고 차를 좀 무리해서 사잖아요. 아, 그쪽으로 도, 돈이 들어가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laughs> 예, 주말까지 한번 제가 좀 다시 한번 더.
구경 오시는 거는 괜찮아요.
좀 생각을 한번 해 보고 예.
진짜 좀 심각하게 고민을 좀 해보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문의가 왔는데 저는 차량을 판매를 안 한다 그랬습니다. 그 고객님께는 구매하지 말라 그랬어요. 예쁘고 멋있는 거는 맞습니다. 지금 배기 튜닝도 돼 있어 갖고 소리도 아주 우렁찬 에이엠지 같은 소리가 나고 있고, 와우, 오, 와우. 와, 이 스포일러 봐봐. 이게 연식이 상당히 오래된 차는 맞거든요. 이천육 년식. 근데 벤츠는 벤츠다. 에스엘케이는 에스엘케이다. 정말 예쁩니다. 이 투도어 스포츠 쿠페 이 모양에서는 사실 안 예쁘기가 어렵죠. 여기 그릴도 좀 촌스러울 수 있는데 이게 튜닝이 돼 있는 건가? 벤츠 대포 그릴이 있고 생각보다 연식에 비해서는 굉장히 예쁩니다. 네, 방금 보신 에스엘케이 같은 차량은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스포츠카가 맞습니다. 근데 실용적이지 않고 가격은 비싸고 그래서 신차로는 예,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진 않죠. 그래서 중고차로 가격이 떨어진 가성비 스포츠카, 오픈카 이런 차들을 많이 보시는데, 그런 가성비만 생각했을 때 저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신차 가격 대비 가격 차이가 굉장히 <laughs> 많이 나고, 그리고 전차주님께서 저렇게 튜닝을 해놔서 어, 전차주분의 정성까지 이렇게 플러스가 돼서 뭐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퀄리티는 없다, 이렇게 느낄 수 있을 만큼 괜찮은 상태는 맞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가성비가 좋은 차라도 결국 오래된 수입 중고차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수리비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내가 어느 정도 돈적으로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다고 하면은 그거를 고치면서, 또 고치는 것도 나름대로 카라이프의 한 축이거든요. 내가 알아보고 발품 팔고 공부하고 그리고 수리를 이것저것 하면서 배우는 것도 있고, 그걸 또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카라이프의 하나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저희가 아까 통화하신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저 차량을 전액 할부로 구매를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어, 상담을 해보니까 개월수를 늘려서 뭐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삼십육 개월을 거의 카드로 할 수 있는 최고 수준의 기간을 알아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전화를 드렸고, 그렇게 구매하시면은 차라리 구매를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오래된 수입차는 수리비가 발생이 될 수 있고, 그 수리비가 생겼을 때 시간과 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거의 영끌하듯이 올인해서 그런 차를 전액 할부로 구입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유지할 때 예상치 못한 비용이 나올 수 있고, 그랬을 때는 차를 유지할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정말 엄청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그림이 그려지냐면은, 만약에 수리비가 좀 비싸게 나왔어요. 뭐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대 수리비가 나왔다고 칠게요. 보통 뭐 그럴 일이 많진 않지만 혹시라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부품에 따라서는. 그랬을 때 차 가격은 육백만 원대지만 수리비가 차 가격의 반 정도의 수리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구매하시는 분은 전액 할부로 구매하셨기 때문에 다달이 할부금을 내고 계신데 그 목돈을 낼 수가 없어요. 카센터기 때문에 목돈도 카드로 긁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로 긁으려고 했더니 한도 초과가 될 수도 있죠. 왜냐면은 카드를 만들어서 구매를 하신 경우이기 때문에. 그러면 수리를 못하는 겁니다. 실제로 수리를 못해서 그 차를 헐값에 그냥 넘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그런 경우를 저는 많이 봤습니다. 상담을 해보고 좀 고민을 해봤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나갖고 바로 전화를 드려갖고 고객님께서는 구매를 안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저희가 이런 상황에서 굳이 오래된 수입차, 수리비가 많이 나갈 수입차를 정말 쥐어짜서 구매하시는 분들께 판매를 해야 되나, 약간 이런 의문, 어떻게 보면 회의감 이런 것들도 좀 들고요. 내가 어느 정도 비용의 여유가 있고 저 정도는 그냥 현금으로 살 수 있고, 수리비가 나왔을 때 나는 어쨌든 수리를 하겠다 라는 마음가짐도 갖고 있는 상황에서 오래된 수입차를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쥐어짜듯이 무리해서 저렇게 좀 리스크 있는 차를 구매하시는 거는 결코 올바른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가 상담을 통해서 이런 분은 이런 차를 구매를 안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드는 분들은 저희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적극적으로 좀 말릴 생각입니다. 추천도 안 드릴 거고요. 오래된 수입차가 나쁜 차는 아닙니다. 오래된 수입차 산다고 해서 인생이 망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분은 오래된 수입차를 잘못 사셔갖고 정말 힘든 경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걸 꼭 명심하시고 본인 예산과 상황에 맞춰서 차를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왕이면 전액 할부도 많이 하지 마시고요. 무리해서 카드를 만들어서 긴 개월수로 이자 많이 내면서 카드 할부도 어, 웬만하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차보다 더 중요한 앞으로의 미래가 있고 차보다 더 값진 어, 자산들을 모아야 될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정말로 감성적으로 보이려고 그리고 입바른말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 제가 십사 년 하면서 좋은 결과 안 좋은 결과 다 보면서 나름대로 제가 내린 결론이고, 저도 그런 경험을 했었습니다. 저도 이십 대 때 카푸어 생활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삼십 대 때도 해봤고요. 제가 많은 고생을 했기 때문에 그 마음을 더 잘 알기 때문에 제 선에서 자를 수 있는 건 좀 자르고 싶다. 그리고 설득을 해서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다. 이게 오늘 영상의 <laughs> 결론입니다. 국산차 중에서 데일리 카로 사용하실 만한 차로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수입차는 조금 더 예산을 모으시고 확보하신 다음에 예, 그때 구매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합리적인 중고차 소비 yes 할 때까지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예스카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